대부분 치과 갈 때 이런 걸 보실 거예요. 과잉 진료는 안 하는지, 친절한지, 비싸진 않은지, 리뷰는 좋은지, 이런 거 당연히 다 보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제 가족이 다른 치과를 간다고 하면 저는 을 꼭 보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18년차 보철과 전문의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입니다. 영상에 이런 댓글을 쭉 보다 보면 저희 치과로 오고 싶으신데 지방이라 너무 멀어서 가기가 힘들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물론 절 믿고 찾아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지만 꼭 저희 치과가 아니라도 집 근처에 좋은 치과를 가셔서 무사히 치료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큰데요. 그래서 오늘은 임플란트나 틀니를 할 때 이제 주변에서 어떤 치과를 가야 되는지, 어디가 좋은 치과인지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나 틀니를 한다고 하면 다들 고민하시는 게 보통 이런 것들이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제 임플란트를 하면 이제 아프지 않을까, 그런 부분을 많이 걱정을 하시고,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 너무 비싸지 않을까? 괜찮을까? 그런 부분을 걱정을 하고, 세 번째 이제 내 몸을 맡겨야 되기 때문에 치과 의사가 과연 수술은 잘하고 실력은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궁금을 하실 거고, 그 다음 네 번째, 내가 여기 치료를 받았는데 사후 관리, 나중에 이제 오래오래 믿고 다닐 수 있는 치과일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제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플까? 어떻게 하면 좀 아프지 않고 좋은 치과를 찾을 수 있을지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제 치과를 만약에 간다, 아니면 이제 주변 분들이 치과를 찾으신다고 하면 첫 번째로 이거를 좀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취를 할 때 이제 도포 마취 같은 거를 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추가 마취가 들어가면 마취가 된 상태에서 마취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덜 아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꼼꼼하게 신경을 써주시는지, 하다못해 스케일링을 할 때도 구강 가글을 해서 마취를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고 하면 조금 더 안 아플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꼼꼼하게 해주시는지를 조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두 번째로 조금 봐야 될 부분은 가급적이면 비침습적으로, 최소 침습으로 뭔가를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수술이든지 그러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뭐 맹장 수술을 한다고 할 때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배를 이렇게 많이 개복을 해가지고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통증도 조금 있을 수 있고 아무는 게 조금 이제 더딜 수도 있고 염증이 좀 생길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절개를 좀 최소화하고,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아무는 것도 조금 더 빨리 아물고 염증도 좀 덜 생길 것 같거든요. 이제 세 번째, 내시경 같은 거 많이 이제 하잖아요. 저도 이제 위내시경, 대장 내시경 전부 다 수면으로 하거든요. 금방 끝나는 뭐 임플란트 한두 개 이런 거는 굳이 솔직히 수면으로 안 해도 통증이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전체 임플란트를 하셔야 된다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좀 겁이 나시고 그러실 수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수면, 뭐 의식화 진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 치과가 이런 뭐 수면도 하네? 그러면 그런 것들도 조금 이제 아픈 부분에 의해서 이제 조금 선택할 때 좀 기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제 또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부분, 이제 비쌀까에 대한 부분인데요. 일단 싸면 좋겠죠. 저도 이제 옷을 살 때 백화점 가서 옷을 그냥 팍팍 사는 건 아니고 아울렛 가가지고 이제 철이 지난 상품 막 이렇게 사고 그러는데, 이제 똑같은 제품이라고 하면 당연히 조금 저렴하면 좋잖아요. 치과를 치료를 받을 때 이제 너무 비싼 거는 저도 솔직히 반대거든요. 물론 뭐 돈이 많으시고 하면 뭐 외산 임플란트도 심으시고 하면 좋겠지만, 내가 이제 뭔가 합리적으로 좀 뭔가를 간다고 하면 국산 임플란트도 많이 되게 좋아져서 많이 대중화돼 있어서 뭐 굳이 꼭 비싼 임플란트를 꼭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적당한 이제 가성비를 찾으면 되는데, 또 문제가 이제 또 너무 그러면 싼 게 좋냐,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싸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이번에 그 저희 치의신보 TV라고 이제 치과 관련한 그런 신문 잡지가 있어요. 근데 치의신보 TV에서 이번에 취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중고차도 그렇잖아요. 중고차도 이제 너무 싸고 이렇게 좋은 매물이 있어. 근데 가보면 이제 허위 매물인 경우가 많잖아요. 똑같은 일들이 이제 치과에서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치의신보 TV에서 취재했던 영상의 한 모습인데, 임플란트 35만 원 보고 갔더니 이제 거기 가격은 사장 마음이죠. 뭐 이렇게 막 옵션이 붙고 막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이 다음 이미지를 보시면 35만 원 임플란트에 속았다, 이제 생니 뽑고 임플란트를 해? 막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싼 거는 아무래도 좀 이면에 뭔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저도 이제 디지털에 막 10억 들였잖아요. 초반에 이제 싼 장비를 조금 아무래도 비용 부담도 있고 하니까 했는데 싼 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싼 장비는 못 쓰게 되고, 요즘에는 생각이 좀 바뀌어서 이왕 살 거면 좀 좋은 거 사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거든요. 너무 이제 비싼 거는 조금 이제 부담이 되시겠지만 좀 가능하다고 하면 너무 막 이제 가격적으로 홍보를 많이 한다거나 좀 그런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합리적으로 좀 중간대 가격에서 조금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세 번째, 이제 또 고민하신 부분이 내가 맡길 치과 의사가 과연 실력이 있을까? 저희가 그걸 잘 모르잖아요. 이제 치과 의사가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일단 받아보지도 않았고, 그 다음 잘했는지 못했는지 일반인들 입장에서 좀 보는 눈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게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는 것 같아요. 이제 출신 학교, 유명한 대학을 나왔냐 그런 것들도 보시기도 하고, 이 원장님이 이제 경력이 얼마나 됐냐, 전문이냐 이런 것들도 많이 따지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물론 관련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좋지만 저는 주변에 치과 의사분들 많이 보잖아요. 꼭 이제 출신 학교라든지 경력 이런 것들이 선생님의 실력이랑 꼭 완전히 똑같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인테리어를 한다고 하면 주변에 이제 물어보잖아요. 인테리어를 했는데 어땠어 물어보고, 그 인테리어가 잘했으면 우리도 가고 하는 것처럼, 저는 출신 학교라든지 경력만 보는 것보다 이제 치과에서 가서 치료 받아본 분들한테 아, 받으셨는데 어땠는지, 하고 나서 잘 식사는 되시는지, 문제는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경우가 좀 있을 수 있죠. 이제 내가 이제 이사를 왔다, 아는 사람이 없다, 그럼 내가 치과를 뭐 가봤는지 어쨌는지 어디가 좋은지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뭐 임플란트를 뭐 전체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홈페이지나 이런 데 많이 치료를 했던 환자분이 어떻게 되는지, 전에는 이랬는데 이런 치료를 받고 이렇게 치료가 끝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나랑 이제 정말 치료할 게 비슷한 환자분인데 내가 봤을 때 너무 깔끔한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나도 그렇게 비슷하게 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주변 지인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겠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실제 치료 전후 사례를 조금 찾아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제 사후 관리는 어떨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죠. 왜냐면 내가 치료를 임플란트나 틀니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쓰시다 보면 뭐 3년, 5년 뒤에 보면 불편한 데도 생길 수 있고 관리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갔는데 그 치과가 없어졌다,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과거에 다른 치과에서 했는데 그 치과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오시면 저희가 이제 뭐 다시 뭐 케어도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하는데, 그래서 뭐 가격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뭐 실력적인 부분도 중요한데, 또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믿고 맡길 수 있는 주치의 같은 그런 치과를 하나 찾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후 관리를 해줄지 안 해줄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 한 지역에서 좀 오래 하시는 치과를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치과가 생겼다가 문을 닫고 원장님이 바뀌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한 지역에서 뭐 5년, 10년, 15년 이렇게 하셨던 원장님들은 아무래도 또 계속 뭐 20년, 30년 하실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좀 사후 관리를 위해서라면 여러 군데 막 바뀌는데 말고 이제 조금 한 곳에서 조금 꾸준히 지역 환자분들과 오래 함께한 그런 치과를 좀 찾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두 번째로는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를 치과 의사 선생님이 좀 어떤 자세로 그걸 바라보는지, 뭐 이거 내 잘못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는가 반면에 또 다른 분들은 아, 어떻게든지 제가 뭐 이렇게 식사를 잘 하실 수 있게 좀 도와드려야죠 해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후기라든지 그다음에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면 좀 나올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보철이 빠져서 갔는데 그거를 뭐 잘 붙여주신다거나, 아니면 뭐 깨졌을 때 뭐 대처를 잘 해주신다거나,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사도 1년 만에 망가지거나 그러면 AS가 되잖아요. 치과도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너무 짧은 기간 안에 망가지거나 하면 그런 것들을 조금 AS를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단순히 오래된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뭐 그런 거에 대한 AS라든지 그런 방침이 이제 제대로 서 있는지, 그리고 실제 그런 걸 했을 때 잘 도와주시는지 좀 이런 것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일단은 어떤 치과를 가든지 간에 좀 서로 믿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오셨는데, 저희 실제 환자분이시거든요. 아버님이 이제 거의 90세가 다 되시는 어르신이었는데, 아래쪽은 이제 풀아치 임플란트를 하셨고 위에는 이제 틀니를 하셨거든요. 자식들이 이제 정말 힘들게 모셔가지고 맨날 오시는데, 이제 아버님이 항상 이렇게 혀로 이렇게 밀어보면서 틀니 안 껴, 싫어, 막 불편해, 막 이렇게 되게 막 신뢰를 많이 안 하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틀니라는 것 자체가 막 혀로 이렇게 밀어보고 손가락으로 밀고 막 일부러 틀어서 물고 하면 아무래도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내가 타려고 하고 연습을 해야 느는 것처럼 틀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틀니도 그냥 연습도 안 하고 신뢰도 안 하다 보면 계속 결과가 나빠질 수 있거든요. 굉장히 막 적응이 힘드셨는데 틀니를 거의 한 대여섯 번 바꿔드리면서 계속 오실 때마다 조금씩 봐드리고 좋아지는 거 보여드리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은 이제 다 끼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웠던 게, 아버님이 절대 말도 잘 안 하시고 막 소리도 지르시고 하셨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되게 말씀도 이제 어꼈다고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치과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 믿음을 갖고 서로 이제 신뢰 관계를 가져 나가면서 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임플란트나 틀니를 내가 한다고 할 때 주변에서 어떤 좋은 치과를 찾아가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저희가 이제 아플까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덜 아프게 뭔가를 많이 해주시는지 조금 더 편하게 받을 수 있는지를 좀 찾아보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도 안 되겠지만 너무 싸도 안 좋으니까 적당한 합리적인 가격인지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사의 실력을 확인하는 부분으로서 이제 주변에 이제 치료 받으셨던 분들한테 직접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게 안 된다고 하면 그 실제 치료 사례, 전후 사례를 좀 보면서 내가 치료할 거랑 가장 비슷한 사례를 좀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사후 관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한 지역에서 오래 하신 치과를 가시면 좀 좋겠고, 그다음 AS에 대한 그런 것들이 조금 잘 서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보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